그래, 내가 브이브이아이피 고객 놓친 건 내 잘못이라 쳐. 근데 비서 하나는 기가 막히게 뽑아왔잖아. 어? 학력 서울대지, 경력 대기업 인턴이지. 아니 근데 도대체 뭐가 문제인데? 야, 난 그리고 삼 퍼센트에 그렇게 낭만적인 의미가 있는지 또 처음 알았다.
좋아. 좋은데 그럼에도 탈락이야.
아, 왜?
명색이 삼 퍼센트 대표 김윤진 비서인데 그 비주얼은 좀 아니지 않아? 내 회사 모토 몰라? 완벽한 회사엔 완벽한...
그러니까 완벽한 직원들 뿐이다. 알지, 알아. 야, 근데 까놓고 고객들이 네 비서랑 결혼하는 것도 아니고 비주얼이 좀 그래도 일 잘하고 똑 부러지는 비서가 낫지.
그럼에도 내 비서로는 안 돼.
어, 잠시만요.
미연 언니가 여기서 남편 만났대서 나도 가보려고. 다른 결정사보다 여기가 괜찮은 사람이 많대. 야, 나도 이제 결혼해야지. 몇 층 가세요?
저도 십오 층 갑니다. 안 내리세요?
급한 일이 있어서.
삼 퍼센트 결혼정보회사 오신 거 아닌가요?
그럼에도 내 비서로는 안 돼. 내 고객들이 날 만나러 와서 처음 만나는 직원이 걔일 텐데. 어, 싫어. 싫다고.
그럼에도 어쩔 수 없어. 인사 권한은 부대표인 나한테 있거든.
아니?
아니.
아니?
야, 정 그렇게 싫으면 한 달만이라도 일 시켜보고 자르든지. 그전엔 절대 안 돼. 나도 절대 포기 못해. 오케이?
안녕하세요, 대표님. 오늘부터 일 일이네요. 잘 부탁드립니다.